블로킹 일 위를 찾으신 소감.
다시 내려갈 거예요.
네. 그 예전에 인터뷰에서 외국인들이 별로 안 바뀌어서 잘 잡는다고 했잖아요. 실바는 처음이잖아요.
그거 저도 몰라요. 그냥 여기로 와요.
<laughs>
그냥 뜨는데 잡혀요.
그날 어떻게 일곱 개를 실바 거만 잡았는지.
그냥 보이는 대로 뜨는데 잡혀요.
착착 걸렸어요?
네. 뭐 들을 게 없어요. 잡아야겠다는 게. 오, 미안합니다. 정말 왜 그래?
야, 금돌이야.
양말 사줄까?
어, 고마워. 돈도 많이 벌고 양말 좀 사주라.
게임이 서브 잘 나왔으면
너도 물만 주다.
나 돈 받는다. 돈, 돈, money, money, money.
역스윕하신 소감 다시 해볼까요?
어, 기쁘지만 처음부터 더 잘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해요. 그것도 기뻐요. 일단 팀이 이긴 게 전 제일 기쁘고 어, 그런 기록에 제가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영광인 것 같아요.
이룰 수 있었던 꾸준함의 비결은 무엇입니까?
솔직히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계속 열심히 해야 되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부담감이 있기는 한데 이 부담감을 제가 이겨내지 않으면 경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매 순간 이겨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이루고 싶으신 기록 목표가 있을까요?
저는 일단 기록보다는 저희 팀이 더 많이 이겼으면 좋겠고 오늘처럼 이렇게 끈끈한 배구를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
그 상금은 어떻게 쓰실 건지.
어, 저희 팀 선수들이랑 또 스타벅스를 <laughs> 사야겠죠? 네, 커피를 사야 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วันนี้เป็นไงเซตห้า ไม่มีอะไรจะพูดเหรอ
อ๋อ yes วันนี้สนุกมีความสุขแล้วก็แบบว่าเพื่อทีมอ่ะมันก็แบบว่ามันมันคิดแล้วมันทำหลายอย่างพร้อมๆกันอะไรอย่างเงี้ย
กีฬาคนไหนมากสุดคะในเซตห้า
ต้องขอบคุณทุกทุกคนเพราะว่ากว่าเราจะเดินทางมาถึงเซตห้าได้เราต้องขอบคุณทุกคนจริงๆ
อ๋อเมื่อกี้จะแอบทำอะไรเหมือนแบบ หลบ
นะ คือไม่รู้จะพูดว่าอะไรเพราะว่ามันแบบมันสถานการณ์มันเยอะมากวันนี้มันสถานการณ์หลายสถานการณ์มากกว่ากว่าเราจะผ่านมาถึงจุดจุดแบบชนะได้มันก็มันก็ยากแต่ว่ามันก็มีความสุข
서브를 넣으셨는데 어떠셨습니까?
네. 서브 연습 안 했는데 그래도 잘 들어가서 다행인 것 같아요. 분위기가 일단 안 살았기 때문에 들어가서 실수하더라도 그래도 과감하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이겨서 행복합니다.
어제 한국에도 오 세트 갔잖아요.
아, 네. <laughs> 형부 따라가야죠.
고생하셨습니다. 그 어떻게 보셨습니까?
어, 저한 거, 저한 거 없어요.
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약간 길었고 아하 예.
어, 잘한 건 없지만 그래도 팀의 보탬이 되고 싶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빨리 회복해가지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 날았어! 하지 마요. 나 인터뷰 못하겠어.
시즌 첫 팡팡.
<laughs> 아, 진짜 부끄러워.
시즌 첫 팡팡.
어려웠던 경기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좀 어려, 역시나 어려웠고 그래도 이제 모두가 이제 삼 세트부터 다시 해보자 해보자 이런 마음이 저희가 더 커서 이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팡팡 인터뷰 때 손 떨었어요, 안 떨었어요?
많이 떨었어요. 아니 이거 왼손이 이게, <laughs> 이게 안 멈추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떡하지? 근데 다행히 마이크 들고 있는 손은 안 떨었어요. <laughs>
오. 그러면은 삼 세트 히어로.
두 점 차. 육서영 아 삼 세트 히어로 등번호 일 번 넘버원.
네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솔직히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.
솔직히 인정이시죠?
그래도 아니야. <laughs> 다음 경기까지 잘하면 인정하겠습니다.
솔직히. 응.
확실히 일단 몸이 좋았던 것도 하나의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, 감독님이 들어갔을 때 이제 저한테 원하는 거는 강하게 강하게 때려줘라 약간 이런 걸 분위기 반전을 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걸 좀 하려고 하다 보니 <laughs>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
그거는 어떻게 뭐 준비된?
아니요. <laughs> 아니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제가 레프트잖아요.
네.
그럼 이제 포인이 나고 돌아서 뛰려고 하면 감독님이 계세요. <laughs> 그러면 또 안 치고 갈 수가 없어. 그래가지고 이제 치고 이제 가는데
아, 서영 선수 통틀어서 최다 득점이 어떤 경기인지 아세요?
총 인, 어, 이것도 여기 아니에요? 대전? <laughs> 그쵸?
육서영 선수가 이제 한 경기 최다 득점 오늘 경기를 통해서 기록합니다.
유독 대전에서 강한 이유는?
음, 그런 건 딱히 <laughs> 그런 건 딱히 없고요. 최대한 이제 준비를 조금 더 확실하게 하고 나오지 않았나. 네.
그러면은 어제 뭐 드셨어요?
어제요? 시래기국.
지난 거기 대전에서도 시래기국이에요?
아니요, 그땐 김치찌개인가?
아, 그때는 아니에요? 아, 저 오늘은 뭐 드셨어요?
<laughs> 오늘 그냥 호텔 밥 먹었어요.
그 호텔 저 지난 경기에도 그 호텔?
아, 네, 인터시티.
대전에서? 그 호텔이 그럼 잘 맞는 거예요?
그런가? 그런 걸로?
성함
아니에요. 그때는 유성 호텔을 썼어요. 호텔 썼어요.
아니, 점이 없네요.
<laughs> 전혀 없어. 근데 그냥 여기 대전 체육관이었다.
잘 맞는 걸로.
그게 접점이었다.
음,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끝!
끝!
끝! <laughs> 가요, 이제 그만.
끝! 오늘 경기 그래도 좀 어떠셨어요? 오늘 주장으로서 리시브.
아, 정말 주장으로서 좀 그만해요.
그러면 오늘 터커로서 <laughs> 육십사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.
아, 무슨 소리야, 진짜. 뭐 그럴 때는 저희가 올려놓고 그냥 빨리 사이드아웃 하자라는 팀 작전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빨리 사이드아웃이 됐고 그래서 조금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. 초반에 조금 경기가 안 돼서 힘들었는데 선수들이 포기하지 않고 자꾸 해보자 해보자 해서 마지막까지 오 세트 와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눈 괜찮아요?
네?
지난 경기 때 맞아서?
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아요. 아까 왜 공만 보냈어요?
아니, 계속 팀에 도움이 안 돼갖고, 근데 이겨서 약간 끝났다는 안도감에 끝났다는 게 너무 네, 와닿았어요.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경기에는 웃으면서.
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